오늘 재밌어? 아이 좋아. 해피하네 아주. 아이 좋아. 너무 좋아. 오늘 이렇게 숨 넘어가는 소리를 잘 내지? 아이 좋아라. 그렇게 좋아요. 온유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이 뭘까? 아유 좋아. 어머, 이제 점프도 할 줄 알아? 오늘 처음인데, 점프하는 건 처음인데. 그렇지, 네가 제일 좋아하는 완소 아이템은 바로 그거지? 바이. 아, 점프도 하네 오늘은.